우리 국어에는 분사구문이 없죠. 분사구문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가 분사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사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Past participle, 어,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과거 분사가 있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가 있죠. 근데 이제 현재 분사라는 거는 동사에 보통 ing를 붙여주죠. 뭐 이렇게 가고 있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물이 물이 끓고 있는 이런 식으로요. 근데 현재 분사는 사람이나 주체가 되는 대상이 직접, 직접 능동적으로 어, 진행하고 있는 동작을 나타낼 때 쓴다는 것을 주의해야 되고요. 과거 분사는 이미 가버려, 가버려지거나 없어져 버린 거죠. 어, 끓여진 거죠. 끓여졌다는 건 뭡니까? 사람에 의해서 물이 이미 끓여진 상태니까 사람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어, 동작이 완료된 거죠. 진행 동작이 아니고 동작이 완료된 이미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과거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 Boiled water, 끓여진 물이잖아요. 이 끓여진 물은 어때요? 차가워요? 뜨거워요? 끓여진 지 오래돼서 냉장고 안에 들어갔으면 차갑고요. 끓여진 지 얼마 안 됐으면 뜨겁습니다. 차가운지 뜨거운지 몰라요. 이해되죠? 그렇지만 끓고 있는 물이죠. Boiling water는. 끓고 있는 물은 이건 뭡니까? 지금 펄펄 끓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뜨겁습니다. 그래서 지금 펄펄 끓고 있는 중인 물, 즉 어, 능동의 진행의 동작을 나타내는 게 현재 분사고, 이미 수동으로 어, 동작이 진행돼서 동작이 완료된 그런 거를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를 이렇게 구별해 주면 되겠고, 그러면 분사구문이라는 건 뭐냐? 쉬운 문장으로 제가 예를 들게요. 분사구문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자, running 써볼게. Running along the streets. Running along the street. 길을 따라 달린 거야. 그런데 뒤에 I ran.